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어, 기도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귀한 자녀들의 인생을 축복하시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인생들이 가장 복이 되게 하시려고 주님 가장 완전하고 정확한 길로 우리를 밤낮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참으로 응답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도록 주의 능력과 성령으로 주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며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을 꺾는 언약적 확신을 가지고 도전하는 언약적 담대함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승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나의 이십사 시 기준입니다. 오늘, 어, 본문은 뭐냐면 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 사십 년을 지내는 날 동안에 광야의 생활은 뭐죠? 바로 어, 언약궤 중심의 생활입니다. 이게 바로, 어, 하나님의 성도를 인도하시는, 성도를 견인하시고 성도를 인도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에 그걸 모형도를 지금 쭉 광야의 출애굽을 통해서 성막 중심을 하는, 음, 역사 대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오는 세대와 여러 세대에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듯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 주님은 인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다 보고 따라갔다 했죠. 여러분, 왜 가나안 땅에 가야 됩니까? 그 말은 왜 우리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전도해야 됩니까? 선교해야 됩니까? 이런 말하고 똑같습니다. 생명의 주 되신 인생의 유일한 오직의 해답 되신 그리스도 오실 땅, 반드시 가나안 땅 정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성막 중심으로 우리가 주의 군대가 돼 영적 전쟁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중심으로, 어, 살았던 것처럼, 다시 말하면 성막 중심으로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전에 제가 그런 얘기했죠. 어, 팔레스타인 지방에 그쪽에 이 광야의 기온은 낮에는 그냥 있어도, 어, 계란 같은 게 익어버릴 정도로 뜨겁고 밤에는 계란이 얼어서 터질 정도로 추워요. 이게 밤낮에 기온차가 많죠. 도저히 힘든 여건입니다. 그리고 바람 많죠. 어, 건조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초대형 비치 파라솔, 밤에는 초대형 온풍기 불기둥으로 그걸 쫙 덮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장 안전하고 최적한, 어, 쾌적한 환경에 참으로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도 있지만은 불평 불만도 일반 사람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럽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최상의, 최상의 방법으로 인도로 어떤 시간표로 너를 인도하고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 우리 주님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님의 절대 주권적 계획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은요, 교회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교회 중심이 되어지면 교회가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 왜냐? 그게 바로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인도하는 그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꾸 사람들은 교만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 안에 소리는, 강단의 메시지는 별로 안 들려요. 외부의 뭐 어떤 다른 소리는 크게 들려요. 그러나 진짜 지혜로운 자는 강단 중심으로 모든 다른 것을 해석합니다. 깨닫는 은혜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교회를 중심으로, 성막 중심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교회를 중심으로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지도하고 계신다 이 말이죠. 어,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니까 아, 이거, 이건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다. 아버지의 뜻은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도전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르친 기도 제목의 핵심이 뭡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것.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는 겁니다. 성도는 이 비밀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으로, 이 비밀을 증명하기 위한, 증인이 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전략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도록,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도록 하나님이 주신 새 힘을 간구하고 이십사 그 기도 제목, 인생의 목적을 붙잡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기준 이십사는 무엇입니까? 종교인의 기도 핵심은 자기 자신 유익에 있습니다. 복 받으려고 뭐 하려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는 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교회를 세우리는 세우시고 주의 종을 세우신 이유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도가 기복, 기복주의 있잖아요. 비나이다, 종교, 불교나 유교나 비나이다. 그런 기복주의, 기복 이십사가 아닌 기도 이십사를 회복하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이거 회복되면 완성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일을 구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랬죠. 이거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게 바로 요한 삼서 이 절 네 영혼이 잘, 잠들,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이 영혼이 잘되는 비밀 아닙니까? 결론의 말씀을, 어, 말씀을 마무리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생명운동 이십사 기준을 가지고 기준으로 우리를 세우신 주를 찬양하라. 그의 상급과 보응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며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될지 우리 인생의 진짜 삶의 기준을 이십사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귀한 자녀들의 발걸음이 여전히 능력이 되게 하시고 여호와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되도록 주여 귀한 백성들의 발걸음이 승리자 정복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에 의탁하고 우리의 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